안녕하세요. 변호사 정변입니다. 오늘 궁금해하시는 내용은 정형외과 수술 후에 발생한 창상 감염인 듯해요. 2008년 3월 달에 등산 중에 발생한 골절로 해서 세 차례 수술을 진행하였고, 염증이 발생해서 이 염증 제거 수술을 3차에 걸쳐서 진행을 했고, 4차 수술에서 골절된 부위의 뼈이식 수술과 고정수술로 완치될 수 있었다. 두 번째 병원에서 MRSA, Methicillin Resistance Staphylococcus aureus, 황색 포도상 알균인데, 이거는 메치실린이라는 항생제에 대해서 내성을 가진 황색 포도상 구균이라는 뜻이죠. 이 MRSA에 감염됐는데 반코마이신을 사용하지 않고 퀴놀론 계통의 항생제를 단독으로 사용하였다. 그리고 이 퀴놀론 계통의 항생제를 단독으로 사용한 것이 과연 적합한가? 정형외과 의사의 문헌은 alternative 항생제로서 퀴놀론 계열의 항생제를 사용해도 된다라고 적어줬다고 하는데, 우선 MRSA의 퀴놀론계 항생제를 단독으로 사용하는 것은 적합해 보이진 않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MRSA에는 반코마이신이라는 항생제를 많이 사용하죠. 대부분 반코마이신이고 경우에 따라서 teicoplanin이라는 항생제를 사용하기도 하는데, 반코마이신 수준에서 정리가 될 수 있는 균이 사실은 MRSA예요. 근데 지금 이 기록을 보면서 제가 궁금한 게 퀴놀론계 항생제를 과연 언제부터 사용했는가 하는 것이 좀 궁금해져요. 퀴놀론계 항생제를 MRSA, 아니, 그러니까 MRSA라는 진단이 나오기 전에 사용을 했었다면 퀴놀론 사용 자체가 크게 문제가 없었다고 볼 수도 있어요. 퀴놀론 계통의 항생제를 사용하다가 나중에 혈액검사 결과로 MRSA인 게 확인이 됐다면, 그리고 퀴놀론계 항생제를 사용했을 때 환자의 상태가 호전되는 양상이었다면 그대로 퀴놀론계를 사용할 수도 있어요. 호전이 되고 있는데 굳이 약을 바꿀 필요는 없거든요. 반면에 지금 질문하신 내용에 보면 alternative 항생제로 퀴놀론계 항생제를 사용해도 된다라고 했다고 하는데, alternative 항생제라는 거는 대안적 사용이라는 거거든요. 어떤 퀴놀론계 항생제를 원래의 투약을 했어야 하는 항생제에 대한 대안적으로 사용을 했다는 의미일 수 있어요.
그렇다면 기존에 어떤 항생제를 사용을 했었다는 건데, 그 어떤 항생제, 기존 퀴놀론 이전에 사용했었던 항생제가 어떤 항생제인지 좀 궁금해요. 어떤 항생제를 사용하다가 퀴놀론계로 바꿨고 이 과정에서 MRSA가 확인이 된 거라면 조금 해석이 달라질 수 있어요. MRSA라는 것 자체를 무조건 반코마이신으로만 치료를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냥 MRSA에 퀴놀론을 사용한 것이 문제가 있는가 라고 질문을 했을 때 이 답변에 대해서 그것은 문제가 있다라는 답변이 오긴 쉽지 않아요. 전반적으로 환자의 상태와 MRSA가 감염이 확인이 언제 됐고 퀴놀론계 항생제가 언제부터 사용이 됐고 그리고 이 퀴놀론계 항생제 이전에는 어떤 종류의 항생제를 사용했었는지 이런 부분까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진료기록 감정에서는요, 진료기록을 감정을 하는 의사는 질문을 한 것에만 답변을 해요. 질문한 것에만 답변을 하지 어떤 상황을 예측해서 답변을 해주지 않거든요. 말 그대로 MRSA에 의해서 창상감염이 생겼는데 여기에 퀴놀론이나 항생제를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는가 라는 질문을 했을 때 이 답을 사용할 수 있다 라고 답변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상황을 나눠서 생각해 보자면 환자가 기존에 쭉 치료를 받고 있었는데 창상 감염이 생겼고 이 창상 감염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뭐 세팔로스포린의 glycoside 계열의 항생제를 같이 써줬다. 그리고 감수성 검사에서 그 세균 배양 검사에서 MRSA가 나왔고 감수성 검사에서 뭐 세팔로스포린의 내성이 있었고 메치실린에도 내성이 있는 MRSA가 나왔다. 이렇게 돼서 환자에게 퀴놀론계를 선택을 했는데 이 퀴놀론계의 선택이 적합하냐 적합하지 않느냐라고 질문을 했을 때하고 그냥 아무런 정보가 없이 MRSA에 대해서 퀴놀론계 항생제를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는가라는 질문을 했을 때 답은 완전히 달라질 수가 있어요. 동일하게 MRSA 감염에 의한 퀴놀론계 항생제 사용이지만 의사가 환자를 본다는 것은 어떤 정답이 있는 것들이 아니고 이 과정들이거든요. 답을 찾아가는 과정들이에요. 이 환자가 창상 감염이 생겼다. 그렇다면 주로 창상 감염이 생기는 균주는 어떤 균주인가? 내성검사, 항생제 내성검사라든지 배양검사, 세균 배양검사를 해서 결과를 얻을 수 있을 때까지 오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의사가 임상적 판단으로 항생제를 사용을 해요. 이거를 경험적 항생제 사용이라고 하는데, 이 경험적 항생제 사용에 어떤 특별한 문제점이 있다라고 밝히기는 굉장히 어려워요. 말 그대로 경험적 사용이거든요. 의사가 자기의 경험, 자기가 알고 있는 의학적 지식을 바탕으로 해서 약을 선택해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 과정에서 퀴놀론계 항생제를 사용을 했다라고 했을 때 이거는 문제가 있습니다라고 답변을 해주는 건 어려워요. 반면에 환자의 상태, 퀴놀론계 항생제를 사용을 하다가 나중에 세균 배양 검사를 했고, 이 세균 배양 검사 후 항생제에 대한 내성이 어떻게 나왔는데 퀴놀론계 항생제를 사용을 했다. 이것이 일반적입니까? 라고 질문을 했을 때 나올 수 있는 답변은 완전히 다르다는 거죠. 결론부터 이야기를 해서 MRSA의 퀴놀론계 항생제를 단독으로 사용해도 무방하였는가? 라고 질문을 한다면 그럴 수도 있다 라는 답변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이건 어떻게 보면 너무 당연한 거예요. 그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런데 이 환자에서 과연 항생제 사용이 적합하게 이루어졌는지는 제가 이것만 보고는 판단을 못 하겠어요. 염증이 진행됐고 수술을 했고 염증이 진행됐고 수술을 했고 염증이 진행됐고, 이 과정에서 환자에게 어떤 약이 투약됐었고 어떤 약을 선택했었고 이 과정들이 모두 생략되어 있기 때문에 제대로 된 답변을 드릴 수가 없는데, 다만 감정 신청을 하는 과정에서 좋은 질문을 했느냐라는 질문, 좋은 질문을 한 것 같진 않아요. 질문을 이렇게 하면 답변은 이것만 가지고 의료 과실이 있다라고 할 수 없다라는 답변이 올 수밖에 없어요. 자, 두 번째 질문은 판사님이 정형외과로 진료기록 감정서를 보냈는데 이것을 감염내과 쪽으로 다시 보낼 방법은 없느냐 라고 지금 질문을 해주셨는데 가능해요. 감정기록 신청서에다가 대학병원급 감염내과 쪽으로 감정을 보내주십시오 라고 하면 돼요. 다만 두 가지 포인트가 있어요. 첫 번째는 감염내과라고 해서 다른 답이 오지 않아요. 정형외과나 감염내과나 똑같은 사람이에요. 똑같은 의사들이고. 하기 때문에 이런 질문이 나왔을 때 감염내과 의사라고 해서 오히려 감염내과 의사랑 경험이 더 많기 때문에 MRSA에서 퀴놀론계를 사용했던 경험이 있으면 그럴 수 있다라고 답변이 올 수 있어요. 절대 안 되는 건 아니거든요. 또 설사 감염내과 쪽에서 이거는 문제가 있는 것 같다라는 답변이 왔다 하더라도 지금 이 사건에서는 정형외과 의사의 의견이 더 중요하게 받아들여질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하면 의료 과실이라는 걸 판단하기 위해서는 동종 직종의 보통인이 하여야 할 주의 의무를 다 하지 않았는가 다 했는가를 판단해요. 쉽게 말해서 정형외과 의사의 판단이 과실이었는지 아닌지를 판단하기 위해서는 같은 정형외과 의사의 의견이 더 중요해요. 감염내과의 의견보다. 감염내과 의사에게 기대할 수 있는 주의 의무, 특히 감염 쪽에서의 주의 의무와 정형외과 의사가 갖고 있는 주의 의무는 다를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어느 쪽에 더 치중을 두느냐라고 한다면 의사가 과실이 있다, 이 정형외과 의사가 과실이 있는가 없는가를 보기 위해서는 정형외과의 의견을 따르기 쉽죠. 그래서 일단은 그 부분에서 적합하지 않은 선택을 하신 거예요. 자, 정리해서 다시 한번 이야기하자면 MRSA라는 항생제를 단독으로 사용해도 무방하였는가? 이렇게만 질문한다면 그럴 수도 있다라는 답변이 갈 수밖에 없어요. 환자의 상태, 환자가 어떤 약을 어떻게 투약을 했었고 퀴놀론이 언제부터 투약이 되기 시작했고 환자의 증상 변화는 어떻게 됐고 환자의 창상 감염 상태는 어땠고 이런 게 모두 생략돼서 질문을 이렇게 툭 던지면 답은 당연히 그렇게 나가요. 특별한 문제가 없다. 환자의 상태를 정확하게 짚어주고 퀴놀론계 항생제를 사용해서 안 된다 쪽으로 몰아갈 수가 있어야 돼요. 그런데 그런 기록이 전혀 안 보여요. 여기서는. 안타까운 부분이 있죠. 그리고 감염내과 쪽으로 다시 보낼 방법이 있습니다. 하지만 크게 의미가 있을까 하는 궁금증이 좀 생깁니다. 1차 소송의 내용과 2차 소송의 내용이 다르다고 했는데 1차 소송과 1차 소송, 2차 소송이 무엇인지가 전혀 나와 있지가 않아서 뭐라고 말씀드릴 수가 없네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자, 정리하자면 의료소송에서 진료감정 신청을 할 때 질문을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질문자는 자기가 원하는 답이 있고 답변을 하는 사람은 질문자가 무슨 답변을 원하는지 신경 안 써요. 질문 그 자체만 보죠. 질문을 할 때 이렇게 너무 넓게 MRSA의 퀴놀론 항생제를 단독으로 사용해도 무방하였는가? 이렇게 질문하면 그럴 수도 있다라는 답변이 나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정형외과도 진료감정서를 다시 보낼 수는 있겠죠. 정형외과가 아니라 감염내과로 다시 보낼 수는 있겠지만 그것이 큰 의미가 없을 수 있다. 그리고 재판부에서도 그것이 큰 의미가 없다라고 판단을 한다면 진료감정 요청을 다시 한다고 해도 기각하기가 쉽다. 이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마치고요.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